자, 지금부터 어, 지금 그 개발 중인 케이비 국민은행 에이티엠기 어, 지금, 지금까지 된 얼마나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정상 루틴은 어, 거의 동작이 됩니다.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예금, 출금, 입금, 계좌 송금이 됩니다. 전부 카드를 사용해서 카드를 사용해서 될 수 있어요. 자, 일단 예금 출금부터 볼게요. 예금 출금, 자, 예금 출금이요. 자, 가지고 거래 계속하고요. 자, 여기서 카드 통장, 카드 통장 다 됩니다. 카드하고 통장. 자, 카드 출금. 자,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카드를 읽고 있습니다. 카드 통장 똑같아요. 자, 지금 출금이니까 기분 좋게 백만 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만 원. 자, 보이스피싱 안내 나오고요. 아니고 나오고요. 자, 백만 원을 받았는데 전부 오만 원짜리로 한번 어, 어, 출금해 볼 거예요. 오만 원. 자, 그래서 어, 백만 원인데 오만 원짜리는 이십 장이에요. 그래가지고 백만 원. 자, 확인. 비밀번호를 누르라고 그랬어요. 자, 비밀번호를 넣겠습니다. 자, 자, 지금 백만 원을 출금을 했고요. 이 거래를 하고 난 다음에 잔액은 백십구, 백십구만 구천백 원이 되네요. 수수료 삼백, 삼백 원이 떨어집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어, 뭐 취소를 하나 명사 붙여가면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카드 통장 와도 현금이 나오고요. 자, 현금 백만 원 나왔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어, 출금이 정상적으로, 정상적으로 되는 걸 봤습니다. 자, 대신, 자, 출금, 지금 출금한 돈을 입금을 해보겠습니다. 입금. 똑같아요, 이거는. 자, 그리고, 자, 입금은 이제 통장 한번 해볼게요. 통장, 카드 입금. 그래서 통장이나 카드를 입금하면 또 입어줍니다. 그래서 카드를 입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 현금 입금입니다. 자, 입금을, 어, 입, 입금하는 기계에 이렇게 넣습니다. 넣고 다, 다 집어넣고 제가 확인합니다. 자, 현금을 세고 있어요. 아, 지금 입금되는 계좌가 아까 그 카드를 놓죠? 그게, 에, 이렇게 계좌번호가 나오고요. 예금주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입금은 아, 십칠만 원인데 오만 원짜리 세 장이고, 어, 만 원권 두 개. 아까 입금한 거 돈 세 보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확인.
자, 그래서 끝냈고요. 자, 끝냈습니다. 명세 받고. <clears throat> 자, 이제 송금을 해보겠습니다. 자, 송금. 자, 거래 계속하고 카드를 집어넣고, 자, 카드 읽고 있어요. 자, 어, 내가 상대방의, 어, 입금 계좌를 알아요. 자, 입금할 계좌가 여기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엔에이치 농협은행 정영수 번호 있어요. 자, 입금 계좌 입력. 자, 농협입니다. 농협. 자, 계좌번호. 자, 어이씨. 계좌번호 입력했습니다. 확인. 자, 금액을, 어, 넣어달라고 그러네요. 이거 뭔가, 어, 어, 이게 조금 수정했는데 조정이 안 됐네요. 자, 이번에는 백만 원 넣어보겠습니다. 백만 원 확인. 자, 보이스피싱. 자, 비밀번호 넣었습니다. 자, 여기 있죠? 정영수 계좌번호 정영수 농협입니다. 저축예금이네요. 아, 가로를 해놓고 은행명을 빠졌네요. 집어넣겠습니다. 그래서 보내는 금액이 백만 원이고 수수료 삼백삼십 나간다. 자, 확인. 자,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까지 에,